자, 물질의 구성 주기율표 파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율표는 일본어로는 주기효라고 하고요. 러시아의 과학자 아저씨가 원소를 原子量順 원소를 원자량 순으로 並べると 어, 나열하면 性質のよく似た元素が一定の間隔で現れること 어, 성질이 닮은 원소가 일정 간격으로 나타나는 것을 발견했어요. 이 성질을 주기율이라고 하고요. 이 성질에 따라서 예쁘게 표를 만든 것을 주기효라고 합니다. 일본 같, 어, 한국 같은 겨, 경우는 주기리츠효라고 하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그 주기율표의 율을 빼서 주기표라고 합니다. 자, 이게 주기율표인데요. 이제 과학을 하신 분들은 익숙한 풍경이고 안 하신 분들, 분들은 좀 극혐일 수 있는 풍경인데, 주기율표는 어, 가로축이 주기고 세로축이 족입니다. 일본어로는 가로축이 주기, 어, 세로축이 족이고요. 이 족은 일에서 열여덟까지, 그리고 주기는 일에서 칠 주기까지 있습니다. 이 숫자가 큰 부분들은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 팔 주기가 생길 수도 있겠죠. 하여튼 이게 주기율표고, 이 주기율표를 싹 다 외우기에는 우리 시간이 없고 너무 바쁘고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는 주기율표 입문자다 하는 분들은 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 어, 한국어로는 물론 일본어로도 외워주시고, 이제 나는 주기율표를 좀 알고 있다 라는 분들은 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 사용하지만 일본은 삼십 번까지도 당연하게 나오는, 새초롬하게 나오는 나라입니다. 괜히 과학 강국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할로겐 원소, 할로겐 원소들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삼십 번, 어, 대충 말하자면 사 주기 정도는 다 외우진 못해도 이제, 어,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는 일본어로 알, 어, 사-, 파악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아까 주기율표가 있었는데 이 주기율표를 읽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전형 원소랑 전이 원소로 나눠서 읽는 방법이랑 금속 원소랑 비금속 원소를, 어, 부-, 비금속 원소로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 典型元素 일, 이 족, 십이から십팔 족의元素. 典型元素 같은 경우는 이제 최각 전자 껍 전자수가 두 개, 여덟 개, 여덟 개 순서대로 채워지면서 남은 애들이 최각 전자가 된, 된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각 전자가 일정하기 때문에 주기나 일정, 일정 간격에 따라서 성질이 닮은 친구들이 나옵니다. 性質が似ている元素たちが出てきます. 전이원소 같은 경우 생이겐소는 삼 족에서부터 십일 족을 의미를 하는데요. 어, 이 전이원소 같은 경우는 순서대로 이팔팔 채워주는 게 아니라 일단 바깥쪽 두 개 채우고 안쪽에서부터 남은 것들을 채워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옆에 있는 친구들도 최각 전자가 두 개인 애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얘기하면 삼 족에서부터 십일 족 같은 애들은 가로로 서로 비슷비슷하고 전형원소 같은 경우 일 족, 이 족, 십이 족, 십팔 족 같은 경우는 서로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비슷하지 않고 세로축, 가, 자기네들이 속한 족이 같은 애들끼리 성질이 닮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이 전형원소에 포커스를 맞춰서 여러 가지 개념을 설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주기, 그러면 주기율표를 읽는 방법, 금속 원소랑 비금속 원소로 나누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금속 원소를 엄청 많이 다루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 전형원소 특징이 비금속 원소고 그 전이원소 특징이 금속 원소라고 외워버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뭐 그게 편하긴 합니다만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무기화학을 앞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한단 말이에요. 무기화학이라는 거는 그 물질 원소 하나하나의 특징을 다 알아줘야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형원소, 전이원소로도 주기율표 해석할 줄 아셔야 되고 금속원소, 비금속원소, 양성원소로도 이제 주기율표 어, 읽어줄 줄 알아야 합니다. 금속원소는 이제 양성을 띠기 쉬워요. 왜냐하면 금속 같은 경우는 전자들이 자유롭기 때문이죠. 基本的に金属元素は基本的に陽性を示し、それは周期表の左下の元素ほど強くなります。 기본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친구들이고 주기율표의 왼쪽 아래일수록 짱 세다. 非金属元素, 非金属元素, 비금속 원소는 基本的に陰性を示す. 얘네들은 전자를 받고 싶어하는 성질이 있고 십팔 족, 그 십팔 족 기가스를 빼놓으면 얘네들은 바깥쪽 전자수를 다 채우, 옥텟 법칙을 다 채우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이 십팔 족 애들 빼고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주기율표의 오른쪽 위, 右上の元素ほど 세집니다. 오른쪽 위일수록 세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일본에서 더 특히 강조를 해서 배우는 부분이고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양성원소, 両性元素, 또 알루미늄, 아연, 납, 납이 있네요. 金属元素と非金属元素の境界線付近に位置する元素で酸とも強塩基とも反応します。 얘네 같은 경우는 어, 両性元素라는 거는 금속 원소랑 비금속 원소의 경계선 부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얘네들은 금속 원소는 금속 원소의 성질, 비금속 원소는 비금속 원소의 성질을 띠매, 띠는데 이 친구들은 금속임에도 불구하고 금속인지 비금속인지 알 수 없는 성질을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쪽의 성질을 둘 다 가진다고 해서 양성원소, 両性元素라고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갈수록 무기화학에 어, 암기를 쫙 다 해야 되는 파트가 나오는데 이 양성원소가 아무래도 헷갈리니까 문제를 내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네 가지 물질은 아, 내가 나중에 외워야겠구나 하고 어, 눈으로 찜콩 해주세요. 周期表まとめ 아까 이제 제가 말로만 설명한 부분인데요. 어, 전형원소랑 전형원소, 전이원소랑 금속원소랑 비금속 원소로 나누는 방법이 있고 전형원소는 일 족에서부터 이 족 그리고 십이 족에서부터 십팔 족으로 생각을 하고 삼 족에서부터 십일 족까지는 전이원소입니다. 그리고 어, 전형원소, 전이원소로 외우는 방법 말고 금속원소, 비금속원소, 金属元素, 非金属元素로 나눠서 생각하는 방법이 있고 얘네들은 어, 이제 원소가 뭐 비교적으로 뭐 예쁘게 나타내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무슨 주기적인 특징을 가지고 금속이라든지 비금속이라든지 얘네들이 나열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뭐지? 주기라든지 족별로 성질은 없고요. 일단 금속 원소는 대부분은 전이원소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대충 이제 정말 화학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 화학에 자신이 없고 지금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라는 수준까지 와버리신 분들은 일단 금속 원소는 전이원소랑 성질이 비슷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외워주시고, 아, 나는 좀 화학에 자신이 있다 라는 분들은 아, 이렇게 일본은 더 꼼꼼하게 나눠서, 서, 나눠서 외워야 되고 비금속 원소, 금속 원소에 포함이 되지 않는 양성 원소까지, 両性元素까지 내가 나중에 외워야겠구나 하고 염두에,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기율표에 대해서 저희가 어, 전이원소, 전용원소로 나눠서 생각을 할지, 금속원소, 비금속원소로 나눠서 생각을 할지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어, 저희 앞으로 전용원소, 전이원소에 포커스를 도, 두는 게 사실은 이제 화학적인 원리를 이해할 때 편합니다. 여튼 어, 원소가 주기적으로 변화하니까, 주기적으로 비슷한 성질을 띠니까 주기율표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왜 주기적으로 변화하느냐? 왜, 어떻게, 원리에 대해서 이 여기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그 원리에는 가전자수라든지 이온화 에너지, 전자친화도, 전기 음성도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이번에는 가전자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덴시스. 가덴시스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저번 강의에서 설명을 할 때는 최외각 전자수랑 일치한다고 했었어요. 기본적으로 사전적으로 찾아봐도 사실 일치하는 듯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만 일치하지 않는다? 옥텟 법칙을 채우는 친구들. 뭐 최외각 전자가 첫 번째 전자 껍질에서 두 개인 애들이랑 다른 전자 껍질에서 여덟 개인 애들은 가전자수, 가덴시스는 제로고 빵개고요. 최외각 전자수는 여덟 개라고 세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전자수는 최외각 전자수랑 같다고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기가스, 기가스는 십팔 족, 십팔 족을 제외하고는 다 같다. 예, 가전자수는 기가스 부분 십팔 족은 다 빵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표를 보시면 이건 세로축이 가덴시스인데요. 여기를 보시면 최외각 전자수가 한 개, 두 개일 때 최외각 전자수는 한 개, 두 개지만 가덴시스는 빵 개로 카운트 해주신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덴시스는 간단하게 이해하기에는 최외각 전자수랑 같다 라고 해버리면 그만이지만 어, 이게 우리가 주기적인 변화를 생각할 때, 특히 이 그래프를 생각할 때는 어, 가덴시스는 다른 원자와 결합을 할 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결합에 영향을 미치는 전자수랑 같다고 어, 전자, 전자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전형원소에 속하는 일 주기, 이 주기, 삼 주기까지는 차근차근 최각 전자가 한 개씩 올라갔다가 기가스 십팔 족이 되면, 아, 십팔 족이 되면 갑자기 빵개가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차근차근 옥테 법칙을 채우기 위해 한 개씩 늘어났다가 기가스 십팔 족이 되면 빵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 주기의 삼 족부터 전이원소, 제이겐소가 튀어나오는데요. 얘네들은 대부분 가덴시수, 최각 전자가 두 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래프에서도 나오죠. 어, 구, 그 크롬이랑 구리 빼고는 다 그 뭐냐, 최각 전자수, 가전자수가 두 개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형원소, 금속원소, 아, 전형원소랑 전이원소, 금속원소랑 어, 비금속 원소로 이제 주기율표로 나눠서 생각을 한다고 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전형원소랑 전이원소에 대해서 엄청 많이 배웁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보통 이십 번까지 외우거든요. 주기율표를. 그럼 보시면 전이원소를 배울 틈이 없어요. 한국 교과과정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기율표의 어, 그 원리, 전기음성도, 이온화 에너지, 전화, 전자친화도에 대해서 엄청 한국 교육과정에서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제 여기 전이원소 부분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의외로 이 원리에 대해서 심화된 문제는 다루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온화 에너지에 대해서 해볼 건데요. 어, 제가 아까 어, 이 개념에 대해서 개념 그 암기 정도, 정도로만 하시고 한국만큼 심화 학습을 할 필요는 없다고 했는데, 국립대 화학과를 가고 싶은 경우에는 또 다르기 때문에 어, 의치학술을 가고 싶은 분들은 이 개념에 대해서 깊게 물어보는 문제는 안 나오지만, 혹시 국립대 기초과학적으로 가고 싶은 분들이 이걸 들으신다면 어, 화학 원 수준으로 이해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여튼 이온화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가볍게 설명을 했었는데, 이온가 에너지 저번 시간에 양이온, 음이온이랑 관련해서 이온화 에너지랑 전자친화도가 나왔었어요. 이온화 에너지는 양이온을 만들 때 전자가 도망가기 위해서 흡수하는 에너지의 크기다. 어, 그러면 이 양이온이 만들어질 때 전, 원자핵이 플러스 전하가 큰 애들, 애들이 있어요. 플러스 전하가 큰 애들. 이 플러스 전하가 큰 애들은 전자가 도망을 가고 싶어.
전자가 도망을 가고 싶은 상황이야. 그러면 플러스 전하가 작은 애들이랑 되게 개략적으로 설명, 그 개략적인 그림인데 플러스 전하가 별로 크지 않은 애들이랑 플러스 전하가 짱 큰 애들이랑 누가 더 도망가기 쉬울까요? 플러스 전하가 작은 애들이 도망가기 쉽겠죠. 왜냐? 얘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를 잡아당길 수밖에 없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잡아당기는 힘이 큰 쪽일수록 얘네들이 도망가기 어렵겠죠? 그럼 도망가려면 누가 힘을 보태줘야 돼. 힘이 많이 필요해. 이, 이 전자가 도망, 도망가기 위해서 흡수되는 힘의 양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 取り去るためのエネルギー. 그러니까 도망가기 위한 에너지는 뭐예요? 이온화 에너지. 양이온이 되기 위해 전자가 도망갈 때 흡수되는 에너지가 이온화 에너지죠. 예, 플러스 전하가 크면 클수록 잡아, 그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이 크면 클수록 흡수한, 흡수가 필요한 이온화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는 커진다. 자, 그러면 어, 이온화 에너지는 그 원자핵의 정전하, 플러스 전하가 커질수록 더 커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동일주기, 같은 가로줄에서, 동족, 같은 세로줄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는 쉬운데요. 리튬이랑 네온이 있어요. 그러면 얘는 정전하 플러스 전하가 삼인 애들, 플러스 삼이고 네온은 플러스 십인 애들이잖아. 그러면 플러스 삼보다 플러스 십이 잡아당기는 힘이 훨씬 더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잡아당기는 훨, 힘이 훨씬 더 큰 네온이 전자가 도망가기 어렵다. 그래서 도, 전자가 도망가려면 필요한 힘, 이온화 에너지가 훨씬 더 큰 힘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네온이 이온화 에너지가 더 커진다. 자, 같은 주기에서의 어, 이온화 에너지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같은 족에서의 이온화 에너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주기인 경우는 전자 껍질 수가 서로 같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방해하는 요소, 예를 들어서 이 안쪽 전자 껍질이 얘를 잡아당기는 힘을 방해할 텐데 이 잡아당기는 힘을 방해하는 변수가 네온이든 리튬이든 똑같았어요. 근데 나트륨은 어때? 어, 전자 껍질 수가 훨씬 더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영향을 얻기 어려워. 얘네들이 방어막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방어막이 한 장 있을 때랑 두 장 있을 때, 두 장 있을 때가 훨씬 더 뚫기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튬이랑 나트륨이 있을 때 비록 정전하가 어, 리튬이 플 삼이고 나트륨이 플러스 십일이긴 하지만 전자 껍질이 많기 때문에 방해를 받습니다.
고로 같은 족일 때는 전자 껍질이 작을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커진다. 어, 原子核と最外殻の距離はリチウムの方が小さいため、最外殻電子を引きつける力はナトリウムに比べて大きくなります。よって周期が小さいほどイオン化エネルギーは大きくなります。 원자 핵이랑 최외각 전자의 거리가 리튬이 훨씬 더 가깝기 때문에 최외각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은 나트륨에 비해서 원 크다. 주기가 작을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커진다. 그렇기 때문에 동주기끼리의 비, 비교에서는 동주기끼리의 비, 거리에서는 원자 번호가 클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동족에서의 변화에서는 주기가 작을수록 위쪽에 있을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기율표가 있을 때는 오른쪽 위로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은 전형 원소에 대한 거였고 전이 원소는 그 법칙이 어, 통용되지 않습니다. 왜냐? 서로 바깥에 있는 전자수가 같으니까. 물론 여기 플러스 전하수가 서로 달라요. 니, 니켈 쪽이 훨씬 더 큰데 이 니켈이 칠만큼 플러스 전하가 큰 대신 안쪽에 전자가 일곱 개 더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전하가 더 커도 이 안쪽에 있는 전하가, 아, 전자가 방해를 더 하기 때문에 어, 개, 결국 스칸디움이든 니켈이든 그 이온화 에너지는 거의 같다. 물론 전자 껍질 수가 다르면 다르겠죠. 전자 껍질 수가 같을 경우에는 거의 같다. 그래서 아까 오른쪽 위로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라고 했었는데 일본은 정성스럽게도 여기 한번 꺾어줍니다. 왜냐? 전이원소가 있으니까. 근데 이온화 에너지, 전기음성도, 전자 친화도 다 전형 원소에 대해서 생각하는 파트이기 때문에 전이원소 이제 그냥 <laughs> 생각하지 말고 오른쪽 위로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하고 단순하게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온화 에너지를 이제 어, 그래프상에 나타내 봤는데요. 이온화 에너지가 어, 여기 이주기 애들을 비교를 해볼까요? 똑같은 주기일 경우에는 뒤로 갈수록 원자 번호가 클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커집니다. 그러면 같은 족인 애들, 플로린이랑 같은 족인 애들은 염소겠죠?
어, 같은 족인 애들은 이제 전자 껍질 수가 적을수록 방해를 덜 받기 때문에 전자 껍질 수가 더 적은 플루오린이 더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그리고 전이원소는 다 비슷비슷하다. 전이원소가 아닌 전형원소에서는 그 이온화 에너지의 특징이 다시 나타나고 있죠. 하여튼 외워야 되는 거는 오른쪽 위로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어, 주기율표에서 오른쪽 위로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자, 지금까지 그 원자 핵이 잡아당기는 힘을 이온화 에너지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었는데 이제부터는 원자 반경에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 잡아당기는 힘이 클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커진다 라는 거는 전자가 도망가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생각할 때였어요. 그런데 원자 반경, 원자 반지름으로 생각할 때는 原子半径で考えるときは 원자 반경으로 생각을 할 때는 뭐 사람들이 이렇게 서 있다고 쳐요. 잡아당기는 힘이 클수록 더 좁게 보일 수 있겠죠? 뭐 여기 줄로 묶어놨다 치고. 그렇기 때문에 원자 반경은 원자 핵이 세면 셀수록 서로 모이기 때문에 어, 이온화 에너지랑, 이온화 에너지랑은 거꾸로 동일 주기에서는 이제 어, 원자 번호가 커지면 커질수록 오른쪽으로 갈수록 원자 반지름이 작아진다. 同一周期では族が大きくなるほど原子半径は小さくなります。 그럼 같은 족에서는 어떨까요? 뭐 같은 족에서는 뭐 끌어당기는 만에 생각할 필요도 없고 전자 껍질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러면 같은 족에서는 이제 밑으로 갈수록 주기가 많을수록 껍질이 많을수록 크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온화 에너지는 오른쪽 위로 갈수록 컸지만 원자 반지름은 이온화 에너지랑은 완전히 정반대이기 때문에 왼쪽 아래로 갈수록 원자 반지름은 커진다. 요거는 뭐 단순히 정전, 정전하가 잡아당기는 힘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어, 이온화 에너지를 이해하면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어, 그냥 어, 교양으로 알려드릴게요. 기가스 십팔 쪽의 원자 반지름. 십팔 쪽 원자 반지름이 컸었어요. 다른 애들은. 이렇게 왼쪽 아래로 갈수록 어, 원자 반지름 커진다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쫌쫌따리 작은 애들이 있고 갑자기 십팔 쪽이 됐더니 큰 애들이 있었죠. 얘네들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원자 반지름을 측정을 할 때 원자는 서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개씩 공유결합을 어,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유결합을 한 상태로 여기 중간에서부터 결합을 한 이 점까지를 어, 십팔 쪽 이외에는 여기를 재주는데 십팔 쪽 같은 경우는 옥텟 법칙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어, 안정되어 있습니다. 두 개까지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서부터 원자 전체 <laughs> 정말 반지름 제대로 재주기 때문에 원자 반지름을 잴 때 십팔 쪽이 어쩔 수 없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온, 이온의 반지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뭐 사실 원자 반지름을 알고 있으면 이온 반지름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양이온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 전자가 적은 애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떼줍니다. 얘네들을 떼주면 전자 껍질이 하나 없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작아집니다. 양이온은 여기에 하나를 더 해주죠. 더 해주기 때문에 어, 전자 껍질 수는 그대로입니다. 전자 껍질 수는 그대로인데 이웃 주민이 그 여기 사는 친구들이 한 명 더 생긴 거잖아요. 얘네들은 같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기 때문에 서로 반발, 한파츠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퍼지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원자 반지름에 비해서 음이온 반지름은 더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럼 양이온이 이제 어, 전, 원자 반지름에 비해서 작은 거 알았고, 음이온이 원자 반지름에 비해서, 원래 원자 반지름에 비해서 커지는 거 알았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것처럼 플로린이랑, 플로린 음이온이랑 어, 나트륨 양이온처럼 얘네들이 각각 음이온, 양이온 이뤘는데 전자 배치가 똑같을 경우에 전자 껍질이 두 개고 다 옥텟 법칙을 채우고 있을 때 어느 쪽이 더 어, 반지름이 커지느냐. 이때는 이제 정전하로 생각을 해야 돼요. 잡아당, 어, 똑같은 전자 껍질이고 똑같은 전자 껍질, 전자 수인데 잡아당기는 힘이 클수록 안쪽으로 모이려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정전하가 클수록 안쪽으로 모이려고 한다. 원자 번호가 큰 친구들일수록 어, 양전하가 크죠. 그 플러스 전하가 크죠. 그렇기 때문에 반지름 한 개는 작아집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 이온 반지름에 대해서 정리해놨는데 뭐 이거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고 사실 이걸 본다고 해도 왜 이런지 이해를 못하면 어차피 빠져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를 보시기보다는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를 제대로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